하지? 어, 피파 온라인 쓰리, 포? 둘 다 재미, 아, 쓰리는 솔직히 재미, 이제 좀 지겹잖아. 근데 포가 새로운 맛이 있네. 근데 게임 자체는 조금 패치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감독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에르텐,
손흥민.
필리페 루이스, 드리스 메르텐, 손흥민, 찬스죠!
갈아차기 채투지!
입니다.
야, 완전 바뀌었지? 팀 완전 바뀌었지? 이제 피파포 하는 법을 알겠네. 피파포 이렇게 하는 거구만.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에 재능이 있어요.
네.
뭐 골문 구석 보고 가볍게 밀어찼습니다.
아, 좋아요. 케디라 태클로 공가로 챕니다. 드리스 메르텐, 데일리 알리, 에르텐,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손흥민,
아, 누가 또 카-, 폭풍 카톡 보내는 거야, 또.
데일리 알리, 모라타, 케디라, 데일리 알리, 페리시치, 모하메드 살라,
아이고, 아이고, 실수, 실수.
네이마르, 케디라, 아스필리쿠에타,
나이스 컷, 손흥민.
페리시치, 볼다툼 두 선수가 맞붙었습니다. 살라
어, 이거 엄청 달라, 엄청 달라. 이거, 이거 적응하려면 여러분 오래 걸릴 거야. 좀 시간 걸릴 거야.
잘 열어줍니다.
나도 적응하기 엄청 힘들더라고. <clears throat> 근데 내가 또 잘 설명해 줄게.
모하메드 살라, 네이마르, 데일리 알리,
설명충 요령 있잖아, 설명충.
살라,
그렇지.
손흥민, 모하메드 살라, 카르바할, 바란,
아, 슈페이크 할걸.
데일리 알리, 패스 시도 하지만 받지 못하고 나갑니다.
어, <clears throat> 여자친구 카톡이라.
페리시치, 후안프란, 살라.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좋긴 개뿔.
개인기 기술들 상당히 좋은데요. 거의 티키타카의 패스였지만 막히고 맙니다. 강한 태클인데요. 페리시치, 카르바할.
야, 발렌시아 아까 빵카보다 카르발스가 훨씬 좋네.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 이제 훨씬 게임이 편하다 진짜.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열렸습니다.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흥민 가마차기! 나이스 손흥민!
유나이티드의
감 잡았어! 야, 완전 다르지 않냐? 완전 감 잡았어 피파포. 이 맛이야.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앞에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이런 축구의 재미를 보여줬어요.
야, 손흥민 살아나고 있어요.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모라타. 태클 들어갑니다. 후안프란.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살라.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방패 한번 쳐주고.
적절한 패스죠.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어, 이제 골 터지나, 골 터져.
주심의 휘슬로
어제 하루 종일 해서 게, 골이 거의 안 터졌는데 오늘은 뭐 완전히 팀 지금 선수들 사자마자 바로 터지지.
모하메드 살라, 손흥민 그대로 슛!
나이스! 세 골!
네, 골입니다.
아, 완전히 폭발하고 있어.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laughs>
후안프란, 카르바할, 태클로 영역 표시를 확실히 합니다. 에레라, 네이마르, 손흥민, 데일리 알리, 네이마르,
아이고, 삑살. <clears throat>
스로인 공격,
피파 경매 끝내는 시간 잘 모르겠네.
네이마르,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루이스, 후안프란, 데일리 알리, 모하메드 살라, 에레라, 좋은 패스입니다.
아, 좋아.
아, 아깝습니다. 벗어납니다. 카르바할,
어, 파울. 아, 역시 저거 페리시치 저거 유리몸이야.
네이마르, 페리시치,
어, 어디다 패스해.
케디라, 모라타, 드리스 메르텐스, 케디라, 에레라,
<clears throat> 어, 초등학생 어서와요.
스로인 선언됩니다. 네, 몸 맞고 나갔죠.
자고 왔어? 잘했어. 쉬면서 해야지, 뭐든지.
필리페 루이스 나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스로인, 메르텐, 사미 케디라, 네이마르, 모라타,
오, 나이스 컷.
루이스, 수비 지역에서 공 인터셉, 공을 잃어버립니다.
아, 이거, 누구, 저 손흥민 패스 왜 이래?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루카쿠? 아, 루카쿠 후져서 못 쓰겠더라고. 루카쿠 빵카 있었는데, 아, 루카쿠는 못 쓰겠더라고.
오늘 막상막하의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한 분들이 많았을 텐데요.
이거는 작고 빠른 선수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생각과는 다르게 one side 게임으로 진행 중입니다. 모하메드 살라,
에이, 이게 뭐야.
에레라,
슛독은 역시 안 돼.
손흥민, 드리스 멘텐, 살라.
피케이 나이스 까르발.
자, 페널티킥입니다. 자, 주심이 상식적인 판정을 내렸습니다.
피케이 찰 때, 어, 피케이 찰 때 알려줄게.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옐로우 카드는 주지 않습니다.
잘 봐. 게이지 잘 봐봐.
네, 상당히 거친 플레이였는데요.
게이지랑 방향밖에 없어. 찰 때.
네.
일단은 카드는 주지 않아요.
방향, 방향 누, 지금 게이지 올라갔지?
페널티킥만 선언이 됐죠.
<clears throat> 아, 뭐야, 이거. 아, 홈런 쳤어.
아, 페널티킥 네요.
아, 뭐야, 이거. 쉣.
경기는 막바지입니다. 오늘 일방적인 경기였는데요. 득점을 많이 기록한 팀에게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 상대 팀에게도 위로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군요.
아, 어제, 어제는 넣었는데 오늘 못 넣었네.
네이마르, 베나티아, 손흥민, 태클로 공간을 칩니다.
아,
네이마르,
피케이 좀 연습해야겠다. <clears throat>
주심이
아, 재밌어, 재밌어. 완전 재밌다. 어, 뭐야, 또 렉이야? 뭐 한 판 끝날 때마다 렉이냐? 와, 씨. 아, 이거 이, 승리 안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이긴, 이긴 거? 아, 이 짜증나네. 아, 이 짜증나. 이거 너무 많이 걸려, 이거. 아, 진짜. 몇 번째야, 오늘 몇 번째야, 이거. 아, 강제 종료해야겠네. 어쨌든 게임은 재밌었죠? 어, 게임은 완전 꿀잼이었어. 게임은, 게임 자체는 완전 꿀잼.